필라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서가앤 땡, 그리고 볶음밥. 실제로 필라프를 검색을 해보면 죄다 볶음밥이다.
멈춰! 멈춰!
자, 필라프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생쌀을 먼저 기름에 볶은 후에 육수를 부어서 밥을 짓는 거고, 반대로 볶음밥은 다 지어진 맨밥을 갖다가 기름에 볶는 것이므로 이 둘은 근본부터가 다르며 겹치는 접점조차 아예 없는데, 한국을 포함한 동아시아에는 이런 요리도 없거니와 이 조리법을 명명할 만한 단어 또한 딱히 없기 때문에 대충 비슷해 보이는 볶음밥으로 이름을 붙이다가 지금은 아예 그냥 볶음밥 그 자체가 되어버렸다는 그런 슬픈 사연이. 아무튼 그럼 이 필라프, 공식적으로 문서화된 첫 레시피는 10세기경 페르시아의 필라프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아부 알리시나의 것으로 하여 이후 중앙아시아로부터 널리 퍼져나가며 여러 이름과 다양한 형태로 변형, 진화해 오면서 인도의 비리아니, 그리고 아프리카 졸로브 라이스, 더 나아가 현재 스페인의 빠에야까지 이런 유명한 세계 쌀 요리들을 파생시킨 아주 유서 깊은 쌀 요리이자 기본으로 안착이 된 해외 쌀 조리법이다. 그래서 이 굉장히 많은 종류의 필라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소개할 필라프는 터키의 국민 길거리 간식으로 유명한 타욱필라으, 그리고 케밥의 사이드 요리로 유명한 불구르 필라프, 요 두 가지다. 자, 오늘 사용할 쌀은 아르보리오라는 이탈리아 리조또를 만드는 쌀 품종인데, 원래는 발도라는 터키 품종을 써야 하지만 한국에서 구하는 건 불가능이고, 어차피 이 발도가 아르보리오 품종을 개량한 것이기 때문에 그나마 가장 가깝다고 보면 된다. 그리고 또 비슷한 대체 쌀 품종으로는 미국의 칼로스라는 쌀, 이건 쿠팡에서 대량으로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가 있다. 아무튼 크기는 한국 쌀에 비해서 전체적으로 더 통통하고 덩치가 크면서 살짝 길쭉한데, 요렇게 직접 비교를 해보면 그 차이가 확연하게 보인다. 그래서 비교하는 김에 쌀에 대한 틈새 상식으로 이런 대표적인 쌀 품종들을 갖고 와봤다. 오른쪽부터 해서 한국 쌀, 아르보리오, 그리고 안남미라고 불리는 베트남의 자스민 라이스와 인도의 바스마티 라이스. 이 중에 한국 쌀 품종이 가장 짧기 때문에 단립종, 아르보리오는 중간 길이라서 중립종, 그리고 자스민과 바스마티는 장립종이라고 불리고 영어로는 short grain, medium grain, long grain, 또 다른 명칭으로는 자포니카, 인디카 이렇게 분류가 되는데, 이 분류로 인한 가장 큰 차이는 전분 함량에 따라 달라지는 질감과 식감의 차이. 이건 뭐 웬만큼 다 아는 사실이고, 장립종 인디카 쌀도 요렇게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자스민보다 바스마티가 살짝 더 긴데 요거를 조리를 하게 되면 국수 마냥 훨씬 더 길어진다. 전분 함량도 가장 적어서 칼로리도 낮고 당뇨에도 좋아 슈퍼푸드로 지정이 됐으며 특유의 그 약재 같은 아로마가 가히 독보적인 쌀의 제왕이다.
Basmati rice, the king of all rice.
근데 주인공도 아닌 이 바스마티에 대해서 자꾸 찬양하고 떠드는 이유는 다음 영상에서 이 바스마티를 쓸 거기 때문에 잠시 눈여겨봐달라는 뜻.
자, 드디어 본격적으로 타욱필라으 시작! 먼저 병아리콩에 끓는 물을 붓고 위를 덮어서 두세 시간 정도 불려놓고 그 사이에 닭육수를 만든다. 물을 넉넉하게 붓고 원래는 닭들을 통째로 넣고 대량으로 끓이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닭가슴살을 썼다. 그리고 양파와 통후추 몇 알을 넣고 끓여주면 되는데 여기에 뼈가 붙은 부위를 같이 넣어준다면 그 통째로 끓인 효과를 좀 더 볼 수 있을 테지만 나는 다른 부위를 따로 준비를 못해서 냉동실에 남아있는 닭껍질로 그나마 고소한 맛을 좀 보충해줬다. 뚜껑을 덮고 초약불로 40-50분 정도 끓여주면 된다. 아, 그리고 소금간 국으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알맞게 각자 입맛에 맞게끔. 자, 이제 육수를 끓이는 동안 아르보리오 쌀을 준비하는데 육수와 비율만 얼추 맞추면 되는 거라서 쌀 양의 정확한 계량은 사실 필요가 없다. 이제 쌀을 박박 씻어서 전분기를 다 씻어내줘야 되는데 사실 이 리조또 쌀의 이 전분 성분은 리조또의 그 걸쭉하고 크리미한 품질을 만드는 핵심이라서 이 쌀을 씻는 행위는 이태리인들의 목숨을 깎는 것과 같은 행위이지만 반대로 필라브의 생명은 찰기 없이 후두둑 흩어지는 질감이기 때문에 이탈리아 셰프한테 후라이팬으로 두드려 맞더라도 눈물을 머금고 다 씻어내야 한다. 나도 너무나 아깝고 슬프다. 이렇게 쌀을 다 준비를 해놓고 마지막으로 완성된 육수에서 닭고기들을 꺼내서 이렇게 북북 다 찢어 놓는다. 이제 지금부터는 별거 없다. 냄비에다가 올리브유와 버터를 같이 두르고 씻어놓은 쌀을 중불에 6분에서 7분 정도 골고루 볶아준다. 버터 양은 쌀 한 국자에 크게 한 스푼 정도로 꽤 많이 들어가는 편인데 취향에 따라 조절하면 되지만 버터 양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맛도 같이 줄어드는 것은 세상의 이치. 자, 수분이 다 날아가고 기름이 타닥타닥 올라오면은 닭육수를 부어준다. 육수는 무조건 따뜻한 상태여야지 쌀이 깨지지 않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하고 육수 양은 대략 쌀의 1.5배 또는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 하면 된다. 살짝 저어주면서 1분 정도만 끓이고 아까 불려놓은 병아리 콩과 찢어놓은 닭고기들을 위에다가 골고루 올려서 덮은 뒤에 살짝만 이렇게 눌러준 후 뚜껑을 덮고 최대 약불로 15분에서 20분 정도 올려둔다. 이제 불을 끄고 뚜껑을 확 열어보면 약간 돌솥 영양밥 같은 그런 비주얼인데 이렇게 살짝 파봤을 때 바닥에 물기가 없으면 적당히 잘 된 거다. 그치만 아직 끝난 게 아니고 여기서 밑을 뒤집듯이 이렇게 저으면서 전체적으로 섞어주고 나서 면보나 키친타올을 씌우고 뚜껑을 덮은 후에 최소 20분 이상 뜸들이듯이 휴지를 식혀주면 된다. 자, 그동안 두 번째 불구르 필라브를 만드는데 이건 콩이나 육수가 필요 없어 비교적 짧은 시간 안에 만들 수가 있다. 양파와 파프리카를 다져주고 토마토 반 개를 갈아주는데 요거는 사실 풍미와 퀄리티를 높이기 위한 그런 추가 재료이기 때문에 만약에 없다면 그냥 토마토 페이스트만 사용해도 기본 맛은 만들어진다. 그리고 이제 쌀이 아닌 다른 곡물을 쓰는데 요거는 터키 쪽에서 많이 먹는 불구르라는 통밀이다. 통밀 중에서도 듀럼밀이라는 것을 한번 쪘다가 다시 말린 건데 듀럼밀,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이름. 이 듀럼밀을 갖다가 굵직하게 빻은 것을 세몰리나라고 부르고, 이 세몰리나를 한번 찌게 되면 북아프리카의 쿠스쿠스가 되는 거다. 그리고 이 세몰리나를 좀 더 곱게 갈아서 반죽을 한 뒤에 각종 모양을 만들어내면 그게 바로 파스타다. 어쨌든 이 듀럼밀도 다이어트, 당뇨, 심혈관 질환에 굉장히 좋은 푸드니까 자세한 효능은 구글에다가 검색을 한번 해보시길. 자, 시작! 똑같이 올리브유와 버터를 넣고 양파와 파프리카를 적당히 볶아준다. 그리고 토마토 페이스트를 크게 한 스푼을 넣고 기름에다가 볶아서 바짝 마이야르를 내준 뒤에 갈아놓은 토마토를 붓고 또 볶으면서 졸여준다. 만약에 마늘을 깜빡했다면 지금 넣어주면 되고, 요런 농도가 날 때까지 졸이고 나면 씻지 않은 생불구르를 그대로 두 국자 정도 1, 2분 정도 익히듯이 볶아주다가 타임과 오레가노 그리고 소금 간을 살짝 한 뒤에 1분 정도를 마저 볶아준 후 물을 아까처럼 1.5배 정도를 부어준다. 그리고는 똑같이 저으면서 1분 정도 끓이고 나서 뚜껑을 덮고 최약불로 20분. 그리고 딱 열면 망했다. 물을 좀 많이 넣긴 했는데 다행히도 이 불구르는 쌀처럼 막 퍼지거나 죽이 되지 않고 식감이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대로 좀 더 졸여주면 된다. 자, 어느 정도 질감이 나오게 되면 아까랑 똑같이 키친타올과 뚜껑을 다시 덮어서 20분 동안 휴지. 그리고 이제 타욱필라으 확인. 확실히 잔여 수분들이 날아가고 고슬고슬하니 완벽하게 됐다. 마지막 필라우의 영원한 짝지 아이란을 후다닥 준비한다. 그릭 요거트에 소금 살짝, 물을 1.5배 넣고 섞는데 오늘은 귀찮으니까 믹서에 갈지 않고 컵에다가 바로 만들어준다. 아, 역시 기계로 갈지 않으니까 덩어리들이 좀 떠다녀서 정말 귀찮지만 어쩔 수 없이 기계를. 수동 거품 제조. 오늘은 일진이 좀 안 좋은 것 같다. 어쨌든 이렇게 거품이 풍부한 아이란도 완성이 됐으니 마지막 플레이팅. 터키 현지식으로 요런 온폭한 그릇에다가 닭고기들만 모아서 맨 밑에 먼저 깔아주고 그 위에다가 밥을 담아서 살짝 쿡 눌려준 후에 요렇게 싹 위에다가 후추를 팍팍 뿌려주고 활용점정. 이 고추 피클이 있어야 필라우의 진정한 삼위일체가 완성.
에헤이, 조졌네 이거.
참 이번 편 촬영이나 편집이나 뭔가 여러모로 눈물겹다. 어쨌든 됐고 완성된 불구르 필라우도 똑같이 엎어서 담고 고추 장아찌, 그리고 요건 특이하게 소스 겸 사이드로 요거트랑 이렇게 같이 먹기도 한다. 역시 요거트의 제국, 이 요거트는 그리스보다 터키가 최고라는 사실을 명심해 주시길. 이렇게 두 가지 필라우와 눈물겨운 아이란 그리고 고추 피클까지 삼위일체 완성.
자, 먼저 아이란으로 싹 입맛을 돋궈주고, 일단 맛은 기본적으로 스푸파 백종원 쌤이 말한 대로 닭백숙 국물로 밥을 지은 것 같은 그런 맛인데, 거기에다가 버터에 살짝 기름지고 고소한 맛과 닭에서 나오는 감칠맛, 그리고 밥에서 나는 크리미한 맛이 어우러져 가지고 진짜 무조건 MSG를 넣었다고 착각할 만큼의 그런 우마미 감칠맛 폭발이다. 보면은 닭가슴살, 콩, 쌀, 흰색 음식 딱 보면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들만 모아서 만든 집대성인데 이것만큼은 내가 환장하고 먹는 음식이다. 그리고 이 아이란의 고추 피클은 라면의 김치 같은 존재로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되는 그런 요소. 고소하고 기름진 맛에 이렇게 신맛을 더해주면 비로소 환상적인 풍미가 완성이 된다. 근데 진짜 이 호불호 없을 것 같은 이 음식도 불호가 있더라는, 참 모르겠다, 취향이란 게. 그리고 이제 이 베일에 쌓인 불구르 필라프, 요건 딱 어떤 맛이냐면 매콤한 토마토 소스에다가 볶은 보리밥 같은 맛. 이 불구르가 모양, 식감, 맛 이게 전부 보리랑 너무나 비슷해가지고 아마 요거는 좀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토마토 계열의 그런 양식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아마 맛있게 드실 듯. 또 요거트의 제국답게 이 요거트를 가지고 강렬한 맛의 밸런스를 잡는 이 발상, 진짜 터키분들 사랑합니다. 어째 이런 생각을 했을까? 이 불구르가 생소하다면 일반 쌀로 이 토마토 필라프를 만들어서 이렇게 요거트랑 한번 같이 먹어보면 우리 한국 분들도 무조건 이 매력을 알게 될 거라고 강하게 믿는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진짜 필라프의 개념과 터키식 필라프들을 만들어 보았는데, 사실 잘못 와전된 정보를 바로잡는 그런 목적도 있지만 뭐니뭐니 해도 이 조리법이 한국에도 좀 널리 퍼져서 우리 경이로운 K 응용력들이 발휘됐으면 하는 그런 기대. 여튼 오늘의 노동일지는 여기까지. 모두 고생하셨습니다.